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무신사의 2023 블랙프라이데이 소식인데요. 미리 한 달 전부터 무신사의 블랙프라이데이 소식을 듣고 총 3,000여 개의 브랜드, 30만 개의 제품들 중에서 가장 제 취향이면서도 할인율도 괜찮은 아이템들을 찾아 무신사에 역제안하는 방식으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오늘 아이템들 꿀템이 한가득한데 그 중에서 특히 시그니처 특가 제품들은 일정상 굉장히 타이트하게 진행이 되니까 마음에 드신 제품들은 품절이 되기 전에 빠르게 get하시길 기원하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디보의 RDS 에센셜 덕다운 푸파 숏패딩. 보통 5만원 가격대는 프리마로프트도 아니라 엄청 묵직한 인공솜 패딩을 쓰는데 이 제품 덕다운 80, 20에 생활방수 코팅, 2단 스트링 스토퍼, 발열 안감까지 미친 퀄리티의 가성비 패딩이에요. 거기다가 프리미엄 다운으로 유명한 디보의 RDS 인증까지 받은 패딩이라 동물 복지까지 준수했죠. 평수 95 사이즈 기준 S 사이즈 착용했고요. 세미 오버핏 정도의 스탠다드한 푸퍼 패딩이죠. 핏이나 디자인 같은 건 솔직히 평범한 패딩인데 요즘 같은 물가에 5만원 정도면 정말 말 안 되는 미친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인만 괜찮다면 바로 영입하셔도 후회 없을 아이템이죠. 컬러는 4가지로 나왔으니까 없는 컬러를 영입하셔도 괜찮겠죠. 다음은 인사일런스의 솔리스트 캐시미어 코트 블랙. 이 제품도 제가 매년 소개했던 아이템인데요. 정석적인 싱글 코트인데 딱 무릎을 덮는 기장감이라서 20만원대 코트를 10만원 중반에 구매한다? 블프니가 가능한 미친 가성비입니다. 울마크 컴퍼니의 울리치 블렌드 등급을 받은 울 80, 캐시미어 20% 검증된 원단을 사용했고요. 평소 95 사이즈 기준 S 착용했을 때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입니다. 정석적인 댄디남 그 자체인 아이템이죠. 특히 제 채널을 보는 키작는 분들이라면 이거 절대 실패 없을 코트라고 생각해요. 소개팅할 때 딱 입고 나가면 스타일적으로도 신경 좀 썼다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아이템이죠. 다음은 일꼬르소의 캐시미어 블렌드 대디핏 반더블 코트 블랙. 이 제품은 싱글 코트와 더블 코트 사이에 있는 반더블 코트 디자인인데요. 일꼬르소는 퀄리티가 좋기로 유명한 만큼 40% 할인이면 굉장히 괜찮은 가격이죠. 울마크 컴퍼니 Pure New Wool 등급, 재생모를 절대 안 썼다는 뜻이죠. 울 93, 캐시미어 7, 20만원 초반대 가격으로 구매하면 굉장히 괜찮은 원단입니다. 입었을 땐 이 정도의 핏감이 나오는데요. 평소 95 기준 00S 착용했습니다. 반더블 코트인 만큼 싱글 코트보다는 좀 더 여민 깊이가 깊어 보온성을 신경 써줄 수가 있죠. 개인적으로는 윗단추를 잠가서 포멀한 룩으로 입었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 아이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비슬로우의 oversized 캐시미어 발마칸 코트 melange charcoal. 비슬로우 발마칸은 너무 인기가 많아서 저도 원래는 블랙을 준비했는데 벌써 품절된 관계로 지금 melange charcoal 컬러를 가져오는 중이에요. 금방 품절될 수 있으니 마음에 들면 빠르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도 30만원대 코트인 만큼 울마크 컴퍼니의 울리치 블렌드 인증을 받은 캐시미어 혼방 원단을 사용했고요. 이 제품이 인기가 있는 이유는 oversizing된 핏감을 정말 맛깔나게 뽑아냈어요. 사이즈는 조금 조심하셔야 하는 게 제가 원래 비슬로우 95 기준 S 착용하는데 XS가 조금 더 잘 맞았고요. 좀 더 오버한 핏 원하시는 분들은 정 사이즈를, 적당한 오버핏 원하신다면 한 사이즈 다운 추천드릴게요. 세일할 때 쟁여두면 진짜 꿀템입니다.
다음은 지플리시 캐시미어 로브 코트 차콜. 이 제품은 특히 키장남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코트인데요. 지플리시가 소매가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은 편이라서 키장남도 수선 안하고 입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브랜드거든요. 30% 할인 정도면 충분히 try해볼 만한 가격대입니다. 세 겹으로 설계된 summer 울 원단을 사용했는데 보통은 이중직으로 많이 코트를 제작하는데 중간에 보온성을 위한 보강재를 추가해서 보온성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그렇다고 너무 무겁진 않은 게 울캐시 혼방 원단이라서 영하 10도까지는 거뜬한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M 사이즈 기준 기장이 111cm인데 로브를 묶어서 활용하니까 기장도 그렇게 길지 않아 보이죠? 95 기준 M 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았고 로브 코트는 사실 풀고 입었을 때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키장남이라면 블프 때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시면 절대 후회 없을 아이템일 것 같네요. 다음은 패딩으로 넘어갑니다. 메종미네드의 블랙 더블 롱 구스 다운. 이번 제품은 겨울에 롱패딩 필요한데 스타일까지 잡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belted 디테일이 있어 스타일을 좀 더 신경 썼다 라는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메종 미네드답게 한껏 시크한 감성 느낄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롱패딩인 만큼 퀄리티 상당히 신경 쓴 아이템이에요. 생활방수 기능에 필 파워도 750, 750이면 아웃도어 브랜드 뺨치는 퀄리티죠. 거기다가 80, 20이니까 퀄리티는 상당히 좋죠. 게다가 RDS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고요. 평소 95 사이즈 기준 XS 착용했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핏도 딱 좋고 벨트를 활용하면 바버 자켓 느낌으로 섹시한 느낌도 주고 벨트를 안 채우고 코디하면 그냥 롱패딩처럼 활용할 수 있죠. 아웃도어급 따뜻함을 가지고 있으니까 롱패딩 필요한데 스타일까지 찾는 분들 진짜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일꼬르소의 볼륨 에어 후드 구스 숏 다운 점퍼 블랙. 일꼬르소가 확실히 LF 계열이라서 그런지 세일 요청을 굉장히 잘 받아주셨어요. 이 제품은 기본으로 활용할 수 있는 블랙이라서 한겨울 국밥템처럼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대기업 제품답게 지퍼도 두껍고 좋은 걸 쓰고 구스다운 80, 20을 사용했는데 상당히 필 파워도 빠방해서 우모량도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영하 10도까지도 거뜬한 아이템입니다. 평소 95 기준 00S 착용했고요. 기장도 딱 적당하면서 후드까지 있어서 기능성도 충분히 괜찮죠. 너무 흔하지 않은 푸퍼 스타일 찾는다면 31% 할인이면 괜찮은 가격이니까 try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성비 무스탕 하나 추천할게요. 도프제이슨의 솔리드 무톤 자켓. 무스탕의 완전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디자인이죠. 이런 디자인일수록 가죽 전문 브랜드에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도프제이슨이 괜찮은 게 한국인 체형에 맞춰 소매 수선을 굳이 안 해도 돼서 핏이 진짜 괜찮은 브랜드거든요. 저렴한 가격대라서 fake leather, fake fur를 썼긴 했는데 사실 무스탕 리얼 레더로 제대로 살려고 하면 100만원은 거뜬 넘어가기 때문에 입문 용도라면 페이크 레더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엔 기술력이 좋아져서 페이크 레더도 충분히 잘 만들거든요. 평소 95 기준 M 사이즈 착용했고요. 다만 페이크 레더라서 속에 털이 묻어나올 수 있으니까 검정 니트 입을 때 주의해주시고 처음 입을 때 돌돌이로 한번 제거해주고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40% 할인이면 충분히 돈값하는 퀄리티예요. 다음은 무신사 스탠다드 릴렉스드 베이직 블레이저. 저는 이 제품 런칭할 때부터 구매해서 입고 있지만 이렇게 할인을 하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냥 기본 중에 기본, 사회생활하면 필수템 블레이저죠. 평소 캐주얼 스트리트하게 입다가도 경조사 갈 땐 블레이저 하나는 정말 필수니까요.
면접이나 하객 가끔씩 초대받아서 갈 일이 있으니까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이라면 블레이저 하나쯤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평수 95 기준 M 사이즈 착용했고 여유 있는 레귤러 핏에 등도 그렇게 끼지가 않아서 40% 할인이면 지금 미리 장만해 두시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은 엘무드의 화란 세미 오버 가디건 블랙. 이 제품도 완전 기본템 중에 기본템이죠. 제가 예전부터 꾸준히 추천드렸던 아이템입니다. 울 60에 캐시미어처럼 터치감을 가공한 캐시 나일론으로 망해서 까슬거림은 진짜 0%라서 착용감이 괜찮은 아이템이고요. 딱 가디건 하면 떠오르는 그런 아이템이죠. 그야말로 정석적인 디자인에 퀄리티는 뭐 말할 것도 없는 무신사의 베스트셀러입니다. 50% 할인은 거의 처음 접한 거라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바람막이 최고 꿀템 소개합니다. 에스피오나지의 레이윈드 파카 블랙. 제가 바람막이 컨텐츠 소개할 때마다 에스피오나지를 항상 소개했었죠. 저도 다른 컬러로 예전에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40% 할인이면 진짜 괜찮은 가격대라고 생각합니다. 딱 정석적인 gorpcore 무드의 windbreaker인데요. 양쪽 하단에 스트링 스토퍼가 있어 실루엣 조절도 가능하면서 넥 스트링도 있어 갑작스런 추위도 방어할 수 있죠. two-way 지퍼를 사용해서 gorpcore스러운 느낌을 확실히 살려서 코디할 수 있는 제품인 만큼 바람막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괜찮은 가격대라고 할 수 있죠. 딱 하루인 게 아쉽긴 하지만요. 95 기준 M 사이즈 착용 시 여유롭게 잘 맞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노매뉴얼의 cropped hairy 니트 grass green. 이 제품은 벌써부터 바이럴이 많이 되고 있어서 제가 소개할 때까지 남아있을까 잘 모르겠긴 한데요. 디자인이 굉장히 유니크한 만큼 마음에 드시면 빠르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hairy한 텍스처가 굉장히 독특한 니트죠. 부클 소재보다도 훨씬 임팩트가 강한 니트인데요. 노매뉴얼이 평소에 힙한 감성을 진짜 잘 뽑죠. 핏은 완전 오버핏이고 평소 95 기준 M 사이즈 착용했습니다. 트렌디한 컬러에 디자인 감도도 괜찮아서 유니크한 니트 찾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만족도 높으실 것 같아요. 다만 나일론이라 정전기는 조금 있습니다. 다음은 수알의 투팩 스테디 니트 패키지. 이 제품도 가성비 하나 보고 추천하는 제품인데요. 원플원이 아니라 디자인이 다양한 투팩 제품인 만큼 카라나 라운드, 케이블 니트를 각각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죠. 제가 이 수알의 니트를 항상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가성비 니트인데도 불구하고 봉제를 굉장히 신경 써놨어요. 사시 봉제나 헤라시 같은 게 자연스러운 핏감을 구현하는 봉제인데 봉제 단가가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핏감이 굉장히 깔끔하죠. 두께감은 크게 두껍지 않아서 기장이 길다면 지금처럼 너디비 수월하고요. 평소 95 기준 M 사이즈 착용했을 때 세미 오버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입니다. 저도 예전에 케이블 니트는 레드로 구매했었는데 할인가가 진짜 괜찮게 나왔네요. 천연 소재는 아니라서 살짝 보온성이 떨어질 수는 있지만 매일 드라이하는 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나 유니크한 컬러 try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꽤나 메리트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프 카라 집업 니트는 6가지 컬러로, 케이블 니트는 7가지 컬러로, 니트는 8가지 컬러로 나왔으니까 저렴한 가격대인 만큼 유니크한 컬러감으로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스웨셔츠입니다. 유니폼 브릿지의 1960 스웨셔츠 네이비. 유니폼 브릿지의 맨투맨은 진짜 킹정이죠. 저도 예전에 잘 입고 다녔는데 심플한 레터링 정도 들어간 디자인이라 유행을 전혀 타지 않는 제품이라 가져왔어요. 헤비웨이트 원단을 사용해서 퀄리티도 좋은데 디자인도 무난해서 여기저기 받쳐입기가 괜찮죠. 40% 할인가에 사면 가격값은 충분히 뽕 뽑을 수 있는 퀄리티라고 생각하고요. 유니폼 브릿지 맨투맨은 원래부터 유명했던 만큼 한번 구매해두면 국밥처럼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컬러는 총 8가지로 구성이 되었는데 기본 필요하시면 네이비 차콜, 블랙선에서 구매하시고 포인트 원하시면 딥 브라운이나 버건디 추천드릴게요. 이 정도면 블프 세일 쿨템 인정이죠. 다음은 팬츠 소개하겠습니다. 브랜디드 1880 퓨어 크림 진. 이 제품도 제가 매번 코디에 입고 등장하는 코디의 국밥템이죠. 40%면 거의 1년 중에 clearance 세일에도 잘 안 나올 가격이라 크림진 필요하신 분들은 이 제품은 저 믿고 그냥 구매하셔도 괜찮겠습니다. 거의 우윳빛에 가까운 크림진이고요. 제가 지금 4년째 잘 입고 있는데 사계절 충분히 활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평소 28 사이즈 기준 정 사이즈 착용했고요. 수선은 딱 땅 위에서 1에서 2cm 정도 올라오게 잡아주시면 되는 아이템이고 semi wide fit이라 다리도 길어 보이죠? 겨울이라도 코트 한쪽에 포인트로 입기 좋으니까 크림진 찾으신다면 후회 없을 아이템이에요. 다음도 브랜디드의 1967 제트 블랙 진. 40% 역대급 할인까지는 아니지만 기본 블랙진 필요하다 하신다면 try 해볼 수 있는 제품인데요. 크림진과 마찬가지로 semi wide fit으로 나와서 기본으로 데일리로 활용하기가 좋죠. 동일한 핏감입니다. 첼시 부츠랑 활용해서 다리가 길어 보이게끔 코디하기도 좋은 아이템인 만큼 겨울철에 워싱 블랙진은 1tier 활용도를 가지고 있으니까 생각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try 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도 브랜디드의 1899 사라진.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도 제가 워싱 중청진 찾는 분들께 수도 없이 추천드렸던 제품이죠. 40%면 아무따 추천 가격이었겠지만 25% 할인에 완전 기본템이니까 필요하셨던 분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은은히 워싱이 들어가서 지금처럼 검정 아우터랑 조합이 굉장히 좋죠. 무난하지만 또 너무 무난하지만은 않은 밸런스 잘 잡힌 디자인입니다. 워싱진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try하기 좋겠죠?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제가 로맨틱 무브와 콜라보한 semi square toe 키높이 더비입니다. 이 제품 이제 발매하고 2달 동안 거의 1000족 가까이 구매를 해주셨는데요. 그만큼 긍정적인 댓글들이 많이 달려 기획한 사람으로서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발매 특별 할인과 동일하게 25% 할인 받아왔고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키높이죠. Outsole, insole 합쳐 5cm의 키높이를 가지면서도 스포츠 브랜드에서 사용하는 인솔을 활용해 착화감이 너무 무너지지 않게 신경 써준 제품입니다. 그동안 코디에 정말 많이 활용한 제품인 만큼 키높이 더비슈즈 찾는 분들이라면 절대 후회 없을 퀄리티고요. 99 tapered, 19 semi wide, wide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니까 이거 하나로 다양한 스타일링 커버 가능하죠. 요즘 코트가 굉장히 길게 나오잖아요. 키 작은 분들은 이런 트렌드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키높이 더비슈즈 하나면 그래도 코트를 훨씬 잘 소화할 수 있으니까 사이즈만 잘 맞춰주시면 절대 후회 없을 아이템이라고 자신합니다. 마지막으로 첼시 부츠도 저의 콜라보템 semi square toe 키높이 첼시 부츠입니다. 이 제품도 거의 제가 컨텐츠 할 때마다 신고 나온 아이템이죠. 마찬가지로 semi square toe로 요즘 유행하는 바지핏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아이템인데 제가 요즘 국밥처럼 활용하고 있는 신발이기도 합니다. 키높이가 5cm가 있는데도 착화감이 괜찮다 보니까 자연스레 손이 많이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 코디에서도 기본템으로 계속해서 받쳐시는 만큼 키높이도 챙기면서 비율까지 좋아 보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거 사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오늘은 무신사의 수많은 블프 아이템들 중에서 제가 엄선한 제품들만 모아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짚어드린 족보 리뷰 잘 참고하셔서 세일 기간 중에 득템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